김영선 전 의원이 뭔가 연애 편지성으로 이제 오세훈 시장에게 보냈다 하는 그런 문자 메시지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저 2월 23일 오후 9시 59분에 이제 문자 메시지가 발송된 건데, 오 시장님, 봄이 오는 길목에 피는 꽃이 아름답듯이 희노애락의 인간사에 앵돌아지고 툴툴거리면서도 기다리는 마음에 꼭 손을 쥐어주는 정성도 아름답지 않아요? 내일 일찍 꼭 반드시 살인문을 열고 들어가시기를, 인기척을 꼭 기다리는 악망을 알아주세요. 채송화 꽃이 기다림을 놓치고 나면 그 찰나가 언제 또 오리요? 옷깃 스치는 순간을 놓치면 채송화 그리움은 온유월 설이 될까 두렵습니다. 김영선 드림.
아우.
네, 아멘 할 뻔했습니다. <laughs> 네네.
<laughs> 제가 너무 불필요하게 너무 너무 열심히 읽은 것 같긴 한데.
나근나근한 돈으로 CBS에서 들을 테니까. 예. 네, 네, 네.
<laughs> 자, 요겁니다. 자, 일단 요 편지가 이제 요지는 김영선 의원이 이제 오세훈 시장한테 뭐 만나러 나오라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.
네.
이거 이제 여성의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읽으셨어요, 우리 정현?
김영선 의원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
내 안에 황진이 있다. 이렇게. <laughs>
내 안에 없이. 그래서 이제 그 23일 저녁
어.
네.
9시 59분 저녁 10시에 보냈다가 아마 답장이 없으셨나 봐.
네.
그래갖고 그 다음날 오전 7시
아.
아, 그러니까.
54분에 다시 한 장을 더 보냅니다.
4편.
자, 유비가 눈발에 제갈공명을 기다리듯 오늘 꼭 만나셔야 합니다.
어.
천하를 위하는 실행입니다. 당신은 간절한 여러 사람들의 많은 여망들을 담는 큰 보작입니다.
음.
쇠도 뜨거울 때 두들겨야 한다고 작은 정성을 다지고 다져서 위로하고 배려하여 큰 천하를 도모할 절대의 절명의 찰나입니다. 마음을 열고 기다리게 해놓았을 때에 꼭지를 따야 합니다. 오늘 반드시 어떻게 해서라도 만나십시오. 간절하네요. 김영선 드림. 가로 열고 또 있어요.
와, 눈물 납니다.
가로 열고 팬인 저도 일이 간절한데 다른 팬들은 그러겠죠.
아.
기대해요. 요거는 현실이에요.
아, 우리 이상민 크리에이터 울고 있어요.
와, 눈물 납니다.
아, 이상민 그랬죠. 아, 지금 눈물 났어요.
<laughs> 눈물 났어요.
다시 눈물 났어요. 자, 2편.